쏴! 씨발. 너 우리 쪽 아니야, 이 새끼야.
왜요? 제가 강남 출신 아니라서요? 박 형사가 그 안에서 크게 덜컹거린 거 아닙니까?
권승우 나타나고 나서 유희정이라는 경찰 나타나. 안 이상해요?
내가 해야 될 일이 있다. 뭐든지 다 하겠습니다. 뭡니까 그게?
때가 되면 알게 될 거야.
한 번만 도움 청합시다.
뭘 도와달란 말씀이시죠?
정기철을 만나실 수 있는 유일한 분 아닙니까?
술 한잔 할래?
아니 그러니까 의정이가 우리를 왜 돕냐고요 지금.
내가 누나 만난 건 비밀로 해라.
예.
습격.
제 남편이 더 이상 다치지 않고 빠져나올 수만 있다면 정기철 만나라면 만나고 심리전 하라면 하겠습니다. 이 미친 수사만 빨리 끝날 수만 있으면.